안녕하세요. 이번엔 31강이고 보일, 샤를, 아보가드로의 법칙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소방 원론에서 간단하게 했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유체역학 또는 열역학에서 우리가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이라는 걸 배우기 위해서 얘네가 선행되어야 되는 기초 법칙 개념입니다. 우리가 요 전 강의에서 과정 변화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우리가 대부분 그건 이제 기체에 대한 거고, 우리가 T는 PV가 T분의 PV가 일정하다라고 공부를 했었죠. 요게 일단 보일 샤를의 법칙이고 <clears throat> 우리가 이런 기체에서 온도, 압력, 체적들의 관계를 나타내는 법칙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씩 읽어보면 기체의 온도가 일정할 때 기체의 압력과 부피는 반비례한다는 법칙이죠. 우리가 기체의 온도가 일정할 때는 우리는 등온 과정이라고 배웠어요. 그래서 우리가 등온 과정에서 우리가 어떠한 일을 하거나 일을 받을 때의 기체의 법칙은 압력과 부피는 반비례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결국 우리가 T는 T분의 PV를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온도가 일정하면 압력이 커지면 체적이 줄어들어야 되고, 일정하니까요. 체적이 커지면 압력이 줄어들어야 된다는 걸 배웠죠. 그렇게 우리가 애초에 이런 과정에 대한 설명을 들어온 게 이런 법칙들을 발견했기 때문인 거죠. 즉 쉽게 말하면 기체에 압력을 가하면 부피는 축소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거를 압축이라고 부르는 거죠. 앞에랑 연계해서 한번 설명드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샤를의 법칙입니다. 기체의 압력이 일정할 때 온도와 부피는 비례한다. 압력이 일정한 거 우리는 정압 과정이라고 배웠고요. 우리가 정압 과정에서 팽창을 하려면 온도가 올라가야 팽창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이제 물리적 힘으로 당길 수 있죠. 근데 이제 그런 개념이 아니고 우리가 어떠한 기체에 압력이 일정하다면 여기다 열을 주면 얘는 늘어난다는 거고 커진다는 거고, 또 거꾸로 보일의 법칙은 압력과 부피는 반비례하니까 우리가 이 상태에서 압력을 주면 얘는 줄어든다는 거죠. 단 온도가 일정할 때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원론에서 아보가드로 법칙을 되게 대충 했는데 실제로 여기서도 자세히 하실 필요는 없고 우리가 이 뒷강의에서 좀 자세히 해야 됩니다. 얘는 모든 기체는 같은 온도, 같은 압력에서 같은 부피 속에 같은 개수의 분자를 갖는다는 법칙입니다. 즉 우리가 공기가 이만큼 있고 뭐 예를 들어서 뭐 LPG가 있고 또 무슨 가스 있을까요? 도시가스? 뭐 이런 식으로 있다 했을 때 이렇게 똑같은 크기로 잘라서 우리가 얘의 입자수를 세보면 다 똑같다는 거예요. 같은 개수의 분자, 입자를 갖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뭐 법칙이든 어떠한 공식이든 우리가 다 설명하기 위해 우리가 1몰이라는 단위가 생겼는데 기체의 크기를 나타내는 겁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물체를 비교할 때 질량을 가지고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기체는 우리가 질량으로 비교하기가 너무 어렵죠. 너무 가벼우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1몰이라는 단위를 나타낸 거예요. 왜 그러냐면, 자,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결국 우리가 이 질량은 그냥 재는 거잖아요. 근데 기체는 너무 다양하고 온도에 따라 변화도 너무 많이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얘네의 조건들을 다 통일해서 0도씨 1기압, 즉 대기압에서 우리가 22.4리터라는 부피를 이렇게 똑 떼면 얘가 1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 1몰도 요만큼인 거고 얘 1몰도 이만큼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모든 조건을 통일했을 때 서로 계산하고 그 공식을 대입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도 요 정도 가볍게 들어가시면 되고 <clears throat> 우리가 중요한 건 1몰은 22.4리터다. 이것만 숙지하시면 실제 뭐 우리가 시험하시는데 아무 <clears throat> 지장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일의 법칙과 샤를의 법칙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또는 이게 자연계에서 우리가 기체가 온도가 일정하면서 압력과 부피만 변한다던가 기체가 압력이 일정한데 온도와 부피만 변하는 경우는 거의 드물다는 거죠. 현실은 우리가 뭐 압력을 가하면 온도도 변하고 부피도 변하는 거고, 또는 뭐 온도를 가하면 압력과 부피가 모두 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얘네 개념을 합쳐서 우리가 보일의 법칙과 샤를의 법칙을 합쳐서 우리는 얘를 보일 샤를의 법칙이라고 하고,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 T분의 PV는 항상 일정하다라는 거죠. 어려운 거 없으시겠죠? 우리 지금 배웠던 거 거의 복습하는 개념입니다. 우리가 저번 강의에서 배웠던 과정 변화가 왜 우리가 그런 변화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지 이런 법칙들에 의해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자, 문제풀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30도씨에서 부피가, 그러면 우리가 T1이라고 할까요? T1이 30도일 때 부피 V1은 10리터였습니다. 그러면 일정한 압력으로, 정압 과정이네요. 일정한 압력으로 0도씨가 될 때까지 냉각을 시켰다면 V2는 얼마인가? 우리가 이런 문제를 풀 때 이거는 보일의 법칙인가? 이건 샤를의 법칙인가? 라고 생각을 하실 필요는 딱히 없습니다. 우리가 그냥 이렇게 T분의 PV는 일정하기 때문에 일단 식을 이렇게 대입을 해요. 그래서 다 씁니다. 근데 압력이 일정하다고 하면 그냥 압력이 일정하니까 P1은 P2니까 그냥 무시하면 되죠. 이렇게. 그럼 우리가 여기 조건에서 구해야 되는 건 V2이기 때문에 V2는 V1 곱하기 T1분의 T2가 되는 거고요. 우리가 V1은 10리터였고요. 단위 안 써도 되겠죠? 온도가 0분의 30이라는 자체가 0이 돼버리죠? 이상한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항상 우리가 열역학에서는 절대 온도를 대입해줘야 되기 때문에 273 플러스 0이 되고 아니죠. 처음에가 30도였죠. 자, 그 다음에 얘는 273도 플러스 0이니까 얘를 이제 계산기를 두들겨 보면 9리터라고 하는 답이 나오게 됩니다. 되게 쉬운 문제예요. 자, 단단한 가스 탱크에 사실 이렇게 탱크 나오면 바로 정적 과정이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왜냐면 체적이 꽉 막혀 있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모르니까 일단 하나씩 써볼게요. T1이 10도씨다. 근데 이제는 바로 켈빈으로 그냥 바꿔서 쓸게요. 10도씨는 283켈빈이고요. 그리고 압력이 표현이 500kPa입니다. 그리고 공기 10kg이 채워져 있대요. 일단 봐두고요. 그리고 온도가 37도씨로 상승할 경우 이걸 다시 이제 절대 온도로 바꾸면 310도가 40켈빈이 되겠죠. 자, 압력 증가량은 얼마인가? P2가 아니에요. 압력 증가량이니까 델타 P를 구하는 거고, 델타 P는 우리가 초기 상태랑 나중 상태의 차이를 물어본 거죠. 그럼 똑같습니다. 다. 우리가 이렇게 아는 식 쓰고 <clears throat> P1, P2, V2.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것. 자, 압력이 똑같다는 말이 써있진 않았지만요. 탱크 안에서의 변화니까 결국 체적이 일정하다는 거죠. 아, 압력이 똑같은 게 아니고 체적이 똑같다는 말을 안 했지만요. 탱크 안에서 온도가 오르든지 말든지 탱크가 터지냐 마냐의 얘기가 나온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얘는 체적이 일정하기 때문에 요런 공식으로 풀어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 P2를 모르니까 P2를 구하려면 P1 곱하기 T1분의 T2가 되고요. 우리가 이제 다 절대 온도로 적용해놨으니까 500 곱하기 283에 310을 곱해주게 되면 되는 거고, 얘를 계산기를 두들기면 548kPa이 나옵니다. 그러면 압력의 증가량을 물어봤으니까 P2-P1은 548에서 초기 압력인 500을 빼주면 48kPa이 나오는 거죠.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어렵지 않은 문제예요. 우리가 이런 걸 잘 이해만 할 수 있다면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사실 저는 좀 많이 어렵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꽤 자주 나와요. 그래서 이거는 좀 해보시고 가능하시다면 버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연습을 한두 번만 하면 문제 유형은 다 똑같기 때문에 숫자들만 다르고 한번 해볼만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우리가 이제 이해를 해보겠습니다. 자, 호수 수면 아래에서 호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가 호수면이 있는데 어딘가에 지름이 이렇게 쓰면 헷갈리실까요? 이 지름이 D인 공기방울이 있습니다. 얘가 이렇게 올라오면서 수면으로 가면 이렇게 팽창을 했대요. 좀 많이 크게 그렸는데 얼마만큼? 1.5D라는 지름을 가질 때까지 팽창을 했다고 합니다. 수면이니까 이렇게 할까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최초부터 여기 올라올 때까지 이 높이가 몇 미터가 되냐는 거죠. 단 호수에 가해지는 대기압은 750 수은주 밀리미터고 수은의 비중은 13.6. 요 값이 결국 수은의 비중을 준 거죠. 그리고 공기 방울 내부의 공기는 보일의 법칙을 따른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일단 이런 거를 풀려면 좀 정리를 해야 돼요. 처음 시작 부분을 1번이라고 보고 우리가 수면으로 또 올라온 부분을 2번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1번에서 2번으로 가는 과정을 얘기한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어차피 대기압 2번 부분의 압력은 압력부터 구하지 말까요? 체적부터 봐볼까요? 일단 우리가 보일의 법칙은 뭐 P1V1은 P2V2라는 요 규칙을 가지고 있죠. 그러면 우리가 일단 체적부터 봐보겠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원래 뭐 학교에서 공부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른다면 하나 외우고 가야 될 게 이게 9잖아요. 9.
3D니까 구의 체적은, 체적 V는 우리가 3분의 4 파이 R 3승이라는 걸 일단 외워주셔야 돼요. 하실 수 있겠죠? 자, 요걸 일단 숙지해 놓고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자, P1을 봐보겠습니다. P1. P1은, P2는 그냥 요걸로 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P1을 먼저 보면 우리가 요 식을 요렇게 바꿔서 P1으로 정리를 해보면 P1은 P2 곱하기 V1분의 V2가 되죠. 그래서 여기 지금 체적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요 구의 체적의 식을 외워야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V1분의 V2는 일단 쓰면서 해보겠습니다. P2 곱하기 V1은 이렇게 딱 쓰고 4파이, 그냥 다 쓸까요? 분수로 3분의 4 파이 R 세제곱이고 또 요 R이 1일 때니까 1이겠죠. 1 3분의 4 파이 R2의 세제곱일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3분의 4파이, 3분의 4파이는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이 정리를 한 번만 더 하면 P2 곱하기 R의 R1의 세제곱에 R2의 세제곱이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이걸 계속 반복하면 좀 복잡하니까 얘를 잠깐 떼올게요. 얘를 밑으로 떼올까요? 우리가 얘가 지금 V1의 V2는 R1분의 3승에 R2의 3승이라고 배운 거잖아요. 근데 결국 우리가 R은 반지름이니까 얘네를 다 지름으로 이렇게 바꿔주면 어차피 결과는 같죠? 그래서 D2의 3승은 D1의 3승의 비랑도 같을 거고요. 우리가 처음에 배웠지만 여기 2번 지점의 직경은 1번 지점의 직경보다 1.5배가 크잖아요. 그래서 1.5의 D1의 3승, 얘는 그냥 D1의 3승이 되는 거죠? 이거 어려운 거 없으시죠? 근데 이 1.5 D1의 3승이라는 게 요렇게 괄호 안에 들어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 우리가 1.5의 3승 곱하기 D1의 3승 또 D1의 3승이 돼서 D1의 3승끼리 삭제가 되면 결국 1.5의 3승만 남게 되고 얘는 3.375가 된다는 거죠. 자, 한번 계산기로. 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V1분의 V2는 3.375가 되니까 여기다가 3.375를 곱해주면 우리가 P1의 압력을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다 정리를 살짝 해놓으면 P1은 3.375 P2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밑에 요건 싹 지울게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번에는 P1을 구해야 돼요. 좀 정리를 하고 요거를. 자, P1이 구했고 P2를 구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P2는 수면의 대기압이죠. 대기압. 수면까지 물방울이 올라왔으니까요. 그럼 우리가 수면의 대기압이 750 수은주 밀리미터라고 줬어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 지금 P 그 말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가지고 P가 우리가 압력의 단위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계산할 때 다 파스칼로 계산해 주기 때문에 일단 파스칼로 좀 바꿔보겠습니다. 왜 바꾸는지는 이제 뒤에 따라와 보시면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750 수은주 밀리미터는 760 수은주 밀리미터로 나눈 다음에 우리가 101325 파스칼로 곱해주게 되면 이렇게 계산기를 두들겨 놨는데 얘가 99,992 파스칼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얘가 지금 P2의 압력이에요. P2. 얘는 P1이고 P2는 99,992 파스칼이다. 자, 이거를 보면 지금 요 차이를 일단 느낄 수 있는 거죠. 제가 압력으로 바꾼 이유가 뭐냐면요. 우리가 지금 P1은 입장을 생각해 보시면 물 속에 있는 거니까 우리가 요 감마 H만큼 압력이 더 걸려 있는 거죠. 즉 P1-P2는 요 감마 H만큼 압력 차이가 있는 게 맞죠? 이해가 되셨을까요? 자, 한번 봐볼게요. P1이 수면 아래 깊은 곳이니까 우리가 수면에서 얼마만큼의 압력이 더 더해져 있을 거예요. 눌려 있다는 거죠. 그게 얼마만큼 눌려 있냐? P2, 얘 물이니까 곱하기, 곱하기 아니죠. 더하기 감마 water H만큼, 이 수심만큼 압력이 더 눌려 있는 거고요. 우리가 근데 P1이라고, 여기 움직였네요. P1이라고 하는 건 방금 위에서 여기서 정리했듯이 여기다가 우리가 결국 P2 곱하기 3.375라고 정리를 했어요. 그럼 우리가 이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몇 미터냐는 거니까 H를 구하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H로 정리를 하면 얘네를 정리하는 겁니다. 얘네를, 요 안에 있는 애들을 우리가 H는 하나씩 넘길까요? 일단 P2 곱하기 3.375였는데 여기서 P2부터 넘기면 마이너스 P2가 되고요. 여기서 이제 감마 water만 넘기면 이제 분모로 감마 water가 들어가겠죠. 그럼 얘를 약간 정리하면 우리가 P2로 묶을 수 있으니까 3.375 마이너스 1 P2 나누기 감마 water가 되고, 얘는 결국 2.275 P2 감마분의 2.275의 P2가 되는 거죠. 요거 어려운 거 없으시죠? 감마 water. 그러면 우리가 감마 water는 9800인 걸 알고 있고요. P2는 99,992 파스칼인 거를 알고 있으니까 얘를 이제 넣고 계산기에 두들기기만 하면 여기까지 안 오고 그냥 여기서 두들겨도 됩니다. 얘를 9800 넣어주고 여기다가 99992 파스칼 넣어주는 거죠. 요러면 24.23m가 나옵니다. 지금 보시면서도 좀 따라오기 힘드신 분도 있을 것 같고 이거를 시험장에서 혼자 생각해낸다는 거는 사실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연습을 하면 충분히 풀 수는 있는 문제라서 이거를 버리다기보다 좀 나중으로 미뤄두시고 나는 요거 그냥 뭐 별로 어렵지 않은데 하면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막 6번, 5번, 6번? 제가 벌써 정리한 지 좀 돼서 기억이 안 나는데 몇 번 꽤 나왔어요. 다 같은 유형이고 24.23이니까 답은 2번입니다. 사실 내용이 어려운 게 아니고 우리가 요식을 세우는 과정이 어려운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몇 번만 연습하면 사실 바로 이렇게 식을 세워서 풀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상세하게 설명드리려고 이렇게 오래 걸린 거고 조금 한두 번 정도 연습을 해보시고 될 것 같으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